ACEMAGIC 미니 PC 게이밍 고성능 AMD 라이젠 7 5700U CPU 8코어 16스레드 최대 4.4GHz 라데온 그래픽 E6 플러스 블투 5.2 초소형 게이밍 컴퓨터 56만원 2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ACEMAGIC 미니 PC 게이밍 고성능 AMD 라이젠 7 5700U CPU 8코어 16스레드 최대 4.4GHz 라데온 그래픽 E6 플러스 블투 5.2 초소형 게이밍 컴퓨터 56만원 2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ACEMAGIC 미니 PC 게이밍 고성능 AMD 라이젠 7 5700U CPU 8코어 16스레드 최대 4.4GHz 라데온 그래픽 E6 플러스 블투 5.2 초소형 게이밍 컴퓨터 56만원 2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ACEMAGIC 미니 PC 게이밍 고성능 AMD 라이젠 7 5700U CPU 8코어 16스레드 최대 4.4GHz 라데온 그래픽 E6 플러스 블투 5.2 초소형 게이밍 컴퓨터 56만원 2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